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총은 너 라이벌 넉아웃이라는 총인데요. 이 총은 네, 일단은 총알 두 개를 줍니다. 총 본체는 택티컬 레일이 총 이렇게 한 개. 그런데 그냥 라이벌 총은 그 너프건 총알과 결합, 그 너프건 레일 그거 결합이 안 돼가지고, 그리고 장전하는 방법은 이거를 쭉 당겼다가 탁 해주면 되는 거고요. 총알을 넣을 때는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 홈 사이로 이 총알을 탁 넣어서 하는 겁니다. 예, 그러면 한번 쏴봐야 되겠죠? 삼, 이, 일, go! 쉣! 아, 아, 어, 왜 이리 아파? 어, 어, 제 뱃살 총통으로 맞았어요. 어, 총알 어디 갔어? 총알 어디 갔어? 아이고. 와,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닌데요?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. 하여튼 이 라이벌 넉아웃은 이런 몰래 몰래 뭐 이런 총입니다. 일단은 성능은 진짜 good입니다. Good. Good이라고 인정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성능이 진짜 좋아요. 와, 진짜 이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총의 또 하나 특징이, 잠깐만, 여기 옆에다가 구멍이 있거든요. 옆에 이쪽에다가 라이벌 총알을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딱 총알 보관도 됩니다. 성능이 아주 좋시 굿즈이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